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입니다. 자, 지금 상점에 메카레온 스킨 떠있는데 야 이거 간지가 작살이야. 근데 가격이 야 이거 삼백 보석 이거 맞냐? 삼백 보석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야 스킨 하나에 이만 오천 원을 태워? 응, 내가 태워. 일단 사봅니다. 내가 요거 하도 궁금해서 훈련장 가서 한번 플레이 해봤거든요. 인게임 화면이 장난이 아니야. 자, 요 메카레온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야 잠깐만, 이거는 일단 도망을 가긴 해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야 되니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? 일단은 가까운 왼쪽 한 명만 제끼면 된다. 어, 알았다. 됐다. 야 킹콩 일로와. 킹콩 일로와. 응, 좀 이따 와. 어. 아직은 아니야. 어, 어 조금 이따, 조금 이따. 일로와. 일로와 이 자식아. 어? 나 이제 체력 많아. 일로와. 일로와. 어? 사거리도 짧은 게 사거리. 자, 궁 찼거든? 기다려. 너 거기서 딱 기다려. 자, 좀 더 와. 궁 써주고. 여기야, 여기야. 니 뒤통수야 임마. 어? 죽어. 그렇지. 이거 상대방 딱 잡았을 때 no signal 뜨는 이게 간지가 나는 거거든. 야 일단 빠르게 빠르게 도망. 어? 야 좀만 늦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다. 야 가자. 들어가. 어? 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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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 독가스 개 아프네 진짜. 자, 세 명 남았어. 야 뭐 했다고 세 명 남았냐? 뭐 한 것도 없는데. 자, 일단 대기. 야 일단 궁게이지 채워야 된다. 오케이, 궁게이지 완료. 자, 일단은 가제 쓰고. 자, 궁 쓴다. 궁 써주고. 자, 들어간다 들어간다. 누구부터 잡아야 되나? 누구부터 잡아야 되나? 누구부터? 뭐야, 어디 갔어? 한 명 어디 갔어? 아, 넘어갔어. 아, 잠깐만. 야 이건 시나리오 없었는데. 이러면 궁게이지 다시 채워야 돼. 야 잠깐만, 큰일 났다. 야 이거 같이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. 야 얘가 체력 왜 이리 많냐. 얘는 큐브 두 개 먹었는데 체력이 저게 고기방패도 아니고 뭐 이렇게 많아. 야, 야 잠깐만, 이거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잡아야 된다. 이거 지금 잡아야 된다. 이거 지금 잡아야 된다. 궁 쓰고. 야 피해 피해 피해. 일로 와, 일로 와. 죽어 죽어 나가. No signal 이 자식아. 어? 됐어. 야 잠깐만, 이제부터 잘 생각해야 된다. 어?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일단 상대방 체력을 먼저 체크해야 되고, 그 다음 사거리 체크, 그 다음 날씨 체크, 온도 체크, 습도 체크. 사거리가 겁나 기네. 이렇게 되면은 어, 야, 좀 더 기다려야 돼. 기다렸다가 궁 쓰고 잡아야 되거든? 궁 쓰고 잡으러 간다. 이거 사거리가 내가 딸려서 일단 대기. 자, 지금이다. 지금이야. 지금이야. 자, 좀 더 기다려. 좀 더 기다려. 자, 이러면 이제 도망 못 가거든. 도망 못 가거든. 일로와. 많이 기다렸다. 재밌었지? 어? 나가 이 외계 벼룩아. 어, 야, 잠깐만. 이거는 좋지가 않다. 어? 이거 좋지가 않아요. 이거 어디로 숨어야 잘 숨었다 소문이 나지? 자, 일단은, 일단은, 어, 가제 쓰고.
어, 일단 위쪽. 어, 잡아야지. 지금 잡아야지. 그렇지. 두 개 됐어. 나쁘지 않아. 뒤통수 잘 쳤다. 자, 한 번 더 체크. 오, 얘 어디까지 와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너, 너 뭐야? 너 어디까지 가? 적당히 가, 이 자식아. 어? 야, 너 시그널 뜨는 거 간지 작살이네. 잠깐만. 뭐야, 벌써 showdown이야? 야, 나 뭐 한 것도 없는데. 자, 일단 위치 체크 완. 야, 일곱 개는, 어, 야, 하이퍼, 야, 하이퍼 차지 썼어. 잠깐만. 일단 튀어. 일단 튀어. 야, 야, 하이퍼 차지를 그냥 냅다 후려 갈겨버리네. 어? 야, 저걸 어떻게 이겨야 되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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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와. 튀어, 튀어. 일단 대기, 여기 대기. 여기 대기. 그렇지, 잡아야 돼. 아니, 체력이 왜 줄질 않어? 이거 잘해야 된다. 이거 크다. 이거 잘해야 되는데. 야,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? 저 안으로 일단 포털 아무거나 타도 되거든? 잠깐만, 먼저 해치워야 돼, 이거. 야, 잠깐만. 어, 저렇게 들어간다고? 아, 잠깐만, 나도 일단 이 자식 좀 저거 어차피 빨리 들어가봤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 잠깐만, 지금쯤이라면은? 지금이라면은 콩고물 하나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야, 뭐야, 왜 짧아. 아, 잠깐만. 아, 좀 더 앞쪽에서? 그래. 야, 내 큐브 다 먹었다, 애들이. 와, 잠깐 네 개 남았어. 와, 먹지. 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튀어! 튀어! 와, 살았다. 살았어. 하나 먹었다. 야, 잠깐 대기, 잠깐 대기. 체력 채우는 시간. 와, 살았, 이걸 사네. 어? 자, 큐브 먹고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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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이렇게 많아? 왜 이렇게 많아, 애들? 어? 자, 큐브가 눈앞에 있는데 먹질 못하네? 야, 잠깐만, 이렇게 되면은, 자, 뭐해? 너 뭐해? 어이, 뭐야, 아유. 야, 무슨 브롤런지도 모르겠다. 스킨이 하도 다양해가지고 뭔지. 어휴, 뭐하냐? 알았다, 미안해. 도망갈게. 응. 아, 아! 이거 도전 간다. 야, 일단은 위로. 아, 잠깐만, 일단 천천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오른쪽으로 빠지자. <laughs> 잠깐 도전 대기요. <laughs> 잠깐 보류. 아, 뭐야, 왜 이래. 어? 그냥 지나가, 이 자식아. 어? 야, 이거를, 야, 이거 왜 먹는 애들이 없냐? 왜 이렇게 없지? 어? 나의 좋지? 고맙다. 자, 하나 먹어주고. 어, 야, 이거 잘해야 된다. 이거 잘해야 된다. 자, 하나 더 먹어주고. 와, 살려줘! 살려줘! 와, 살았다. 와, 야, 죽을 뻔했다. 야, 이걸 사네. 알았어. 아, 잠깐만. 근데 다 뺏겼잖아. 이러면 안 되지. 이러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거거든. 아, 야, 좀 열한 개 먹었는데, 저 자식? 어? 어, 잠깐만. 야, 이거, 이거는 포기 못하지? 그렇지. 여섯 개. 일곱 개. 야, 이게 웬 떡이람? 좋았다. 여덟 개. 어, 그만해라. 적당히라. 확 그냥. 아, 내 건데. 한 번만 봐준다. 한 번만 봐준다. 어. 어, 뭐야. 밑에 한 명 있어야.
야, 뭐야, 뭐, 왜 뺑글뺑글 돌지? 어? 궁 쓰고? 자, 복수하러 간다. 복수하러 간다. 일로와. 맛있었지? 어? 나가, 이 자식아. 자, 열한 개. 열한 개면은 뭐 게임 끝났지, 어? 질 수가 있나, 야. 너희 둘이 그래, 박터지게 싸우고. 야, 저기 어떻게 넘어가냐, 근데? 넘어갈 방법이 없는데? 뭐야, 없잖아. 뭐 어쩔 거야. 네가 어쩔 건데. 네가 어우. 야, 이거는 죽기 딱 좋은 위치다, 지금. 위치가 그냥 나 죽여주세요 위치인데요? 이걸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? 어, 한 마리 일단 도망. 야, 이건 나 죽었다. 여기까지니? 살려! 어, 됐다. 어, 궁. 여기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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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아무도 못 봤겠지? 아무도. 일로와. 일로와. 프랑켄슈타인? 아유, 고맙다. 야, 이걸 사네? 너 뭐하냐, 거기서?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무리를 떠다니는 애들이 많아. 뭐, 뭐하냐. 고맙다. 잠깐만. 이거 내가 먹어도 되는 부분? 좋았다. 일로 와봐. 아주 그냥 물이라고 그냥, 어? 아주 그냥, 아, 아, 이걸 사네. 아, 어, 운 좋은 줄 알아라. 어? 한 번만 봐준다. 야, 잠깐만. 나 포함 세 명이면은 애들 다, 다 어디 갔냐? 어? 저 위쪽에 한 명이 지금 싹쓸이 한 것 같은데 느낌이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아파 얘는. 어, 조심해. 점프할 수도 있으니까. 저 위에 에드거지 저거. 아, 스킨이 하도 헷갈려 진짜. 이게 가뜩이나 brawler도 많은데 스킨까지 저렇게 막 여러 개 나오면은 뭔지 모르겠다니까. 어? 야, 잠깐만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와, 일단 에드거는 점프를 할 수가 있으니까 나한테 점프를 무조건 할 거란 말이야. 이 녀석을 먼저 잡아야 돼. 이 자식이 지금 이거가 아주 그냥, 응? 너 좀만 기다려봐. 독가스 지금 오고 있어. 내 친구 오고 있어. 벌써 딱 기다려. 어? 야, 좀 눈치 싸움 시작인가? 자, 자, 야, 내가 잡을게. 기다려봐. 에드거 너 거기서 가만히 있어. 내가 먼저 잡을게. 어? 내가 먼저 잡는다. 아주 꼴보기 싫었어. 아주 아주 꼴보기 싫어. 그렇지. 네 개. 야, 야, 잠만. 잠깐만, 일단 대기. 들어오면 그냥, 어, 나도 드링킹 있어. 들어오기만 해봐. 야, 하이퍼차지까지 있네. 야, 저거. 저 자식이 저걸 먹는다면은 뛴다는 거거든? 먹으면 뛰는 거야. 야, 먹었다. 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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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궁 쓰고 튀어. 일로와. 일로와. 그렇지.